컴퓨터는 대체 어떻게 yes or no 같은 이런 단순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오늘 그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한 선 긋기에서 시작해서요. 이게 어떻게 똑똑한 결정까지 이어지는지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우리 진짜 매일 마주하는 질문이잖아요. 어? 이메일? 스팸인가 아닌가? 정말 간단해 보이는데 이 예 아니면 아니요라는 질문이요. 의외로 아주 강력한 수학적 방법을 무력화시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데이터에 선 하나 긋는 방식으로는 이 문제를 제대로 풀 수가 없거든요. 아니, 도대체 왜 그럴까요? 자, 기계가 하는 일을 크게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집값처럼 계속 변하는 숫자를 예측하는 회귀고요. 다른 하나는 스팸 메일이냐 아니냐처럼 둘 중 하나를 딱 고르는 분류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딱 들죠. 어? 그럼 그냥 숫자 예측할 때 쓰던 그 선형 회귀라는 거, 그거 그냥 쓰면 안 되나? 네, 아주 합리적인 시도입니다. 그런데요, 데이터를 그냥 가로지르는 이 단순한 직선은 안타깝게도 이 예, 아니요 분류 문제 앞에선 금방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됩니다. 속수무책이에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선형회귀의 치명적인 문제 두 가지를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확률은 당연히 영에서 일 사이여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직선은 막 백이십 퍼센트라거나 심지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같은 말도 안 되는 값을 그냥 내뱉어버려요. 둘째, 저기 멀리 뚝 떨어진 데이터 포인트 하나 때문에 기준선 전체가 그냥 엉뚱한 곳으로 확 끌려가 버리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반에서 딱 한 명이 백 점 받았다고 나머지 학생들 성적까지 전부 다 엉망으로 예측하는 셈이죠. 이건 아니잖아요. 새로운 해결책이 시급합니다. 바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멋지게 등판한 영웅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로지스틱 회귀입니다. 선형 회귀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아주 특별히 설계된 정말 우아한 해결책이죠. 자, 이름에 회귀가 들어가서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로지스틱 회귀의 핵심 목표는 분류라는 거. 어떤 일이 일어날 확률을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알려주는 아주 똑똑한 분류 모델인 거죠. 로지스틱 회귀의 비밀 병기, 그 초능력의 원천이 바로 이 시그모이드 함수입니다. 이 아름다운 S자 곡선 좀 보세요. 이 함수가 어떤 값이 들어오든 상관없이 그 결과를 영과 일 사이의 확률값으로 아주 우아하게 압축해주는 마법을 부립니다. 이게 바로 선형회귀는 절대로 할 수 없었던 일이죠. 자, 이제 모델이 예측을 그럴듯한 확률로 바꾸는 법은 알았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가장 중요하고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 모델은 대체 어떻게 자신의 예측이 좋은지 나쁜지를 스스로 판단하고 점점 더 똑똑해지는 걸까요? 그 학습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어차피 시그모이드 덕분에 예측값도 영과 일 사이로 잘 나왔고 실제 정답도 아는데 그냥 예전에 하던 것처럼 둘의 차이를 빼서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와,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하지만 여기에 아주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전에 쓰던 방식, 예를 들어 평균 제곱 오차 같은 걸로 오차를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그 오차를 나타내는 그래프가 이 슬라이드처럼 아주 울퉁불퉁한 모양이 돼버려요. 이걸 비볼록 문제라고 부르는데요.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안개가 자욱한 산에서 가장 낮은 지점을 찾아야 하는데 중간에 있는 작은 골짜기에 쏙 빠져서 아, 여기가 제일 낮은 곳이구나 하고 착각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 학습이 제대로 될 리가 없겠죠?
이 까다로운 비볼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학자들이 정말 영리한 방법을 고안해냈습니다. 그 비밀 무기가 바로 로그 손실 또는 로그 로스라고 불리는 겁니다. 이 방법은요, 울퉁불퉁했던 오차 그래프를 아주 매끈한 그릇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언제나 가장 낮은 지점, 딱 한 곳으로 쉽게 미끄러져 내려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 로그 손실이 작동하는 방식 정말 똑똑합니다. 자, 첫 번째 경우. 실제 정답이 예, 즉 일이라고 해보죠. 이때 모델이 영 점 구처럼 정답에 가깝게 예측하면 음, 잘했네 하면서 아주 작은 벌점만 줍니다. 거의 칭찬 수준이죠. 하지만 만약 영 점 일처럼 완전히 틀린 예측을 하면 야, 그건 절대 아니지 하면서 어마어마한 벌점을 부과하는 거예요. 아주 확실하게 혼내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실제 정답이 아니요, 즉 영인 경우를 볼게요. 모델이 영 점 일처럼 정답에 가깝게 예측하면 벌점이 거의 없어요. 하지만 영 점 구처럼 이건 무조건 예야 라고 자신있게 틀려버리면 네, 엄청난 비용을 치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델은 정답을 맞히는 방향으로 아주 강력하게 훈련되는 겁니다.
자, 이제 모델은 똑똑하게 학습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확률 값을 가지고 어떻게 이건 yes, 이건 no 라고 딱 부러지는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바로 이 숫자 영 점 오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이 영 점 오가 바로 결정 경계가 되는 겁니다. 일종의 기준선이죠. 모델이 계산한 확률이 영 점 오보다 조금이라도 높으면 음, 예일 가능성이 더 크군 이라고 판단해서 일로 분류하고요. 반대로 영 점 오보다 낮으면 아니올 가능성이 더 크네 라고 보고 영으로 분류하는 거예요. 정말 명확하고 간단하죠?
자, 지금까지 배운 이 개념들 조금은 추상적으로 느껴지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요, 우리 생활 아주 깊숙한 곳에서 매일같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서 이 똑똑한 모델을 우리가 만나고 있을까요?
우리가 배운 이 기술이 어디에 쓰일까요? 사실 우리 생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매일같이 우리를 귀찮게 하는 스팸 메일 필터, 이게 바로 로지스틱 회귀의 대표적인 예고요. 또 생명을 다루는 의료 분야에서 종양이 악성인지 양성인지 판단하거나 금융 사기를 탐지하고 심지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광고를 클릭할지 말지를 예측하는 마케팅까지, 이 모든 곳에서 로지스틱 회귀는 조용하지만 정말 강력하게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로지스틱 회귀는 그 자체로도 정말 유용하지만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의 꽃이라고 불리는 딥러닝을 이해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첫 번째 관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이 훨씬 더 복잡하고 강력한 인공지능을 만드는 벽돌 하나하나가 되는 셈이죠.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우리 주변의 어떤 예 또는 아니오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쩌면 다음 세상을 바꿀 엄청난 아이디어가 바로 그 작은 질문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